여름방학이면 부모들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. 오늘은 또 뭘 해먹어야 하나. 삼시세끼를 챙기는 것도 버거운데 영양과 맛까지 신경이 쓰이기 마련입니다. 이럴 때 간편하지만 전문점의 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간편식은 어떨까요? 오뚜기 토마토 하이라이스와 제주소반 흑돼지 마파두부, 롯데푸드 토마토 비프카레입니다. 오뚜기 토마토 하이라이스는 데미글라스 소스에 지중해산 완순 토마토를 사용해 맵거나 자극적이지 않아 아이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바질, 로즈마리, 월계수잎 등 허브믹스를 더해 은은한 풍미를 살렸습니다. 제주소반 흑돼지 마파두부는 제주산 흑돼지에 국내산 콩 백 퍼센트 두부를 사용했습니다. 제주 흑돼지의 고소함과 제주 두부의 부드러움 담백함, 여기에 마파두부의 매콤달콤한 맛이 더위에 지친 입맛을 돋궈줍니다. 롯데푸드 토마토 비프카레는 큐민, 클로브, 로렐 등 스무 가지 향신료를 블렌딩해 매콤하면서도 입체적인 카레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토마토와 과일 퓨레, 그리고 볶은 양파를 조합해 새콤달콤한 맛을 더했습니다. 조리를 한번 해볼까요? 오뚜기 토마토 하이라이스는 가정에 있는 채소, 고기 등 원하는 재료를 이용해 조리하면 됩니다. 소고기와 토마토, 양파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양파와 소고기를 볶고 하이라이스 고형분과 물을 넣고 끓이면 완성됩니다. 완성된 하이라이스를 밥 위에 올리고 각자 취향에 따라 스크램블 에그를 얹어 먹어도 됩니다. 조리법은 어렵지 않았지만 물과 야채 양은 원하는 인분수에 따라 잘 조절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양은 일 인분씩 낱개로 포장돼 있어 정량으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. 맛은 어떨까요? 토마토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습니다.
제주소반 흑돼지 마파두부도 조리해보겠습니다. 흑돼지 마파두부는 밀키트 제품으로 마파두부에 필요한 고기, 두부, 야채 등 모든 재료가 진공 포장되어 있어 집에 있는 밥만 별도로 준비하면 됩니다. 먼저 고기와 양파, 대파를 볶아주고 소스와 두부, 물을 넣고 끓인 후 전분물을 두르고 저어주면 완성됩니다. 이 인분 기준 적정량이었고 밥이나 다른 요리와 곁들여 먹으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풍미가 깊고 재료의 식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롯데푸드의 토마토 비프카레는 액상 레토르트 형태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완성됩니다. 제품 절취선대로 잘라 전자레인지에 약 일 분간 조리하면 됩니다. 조리된 카레는 밥이나 파스타, 돈가스, 우동 등 원하는 음식에 조합하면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. 밥 위에 올려봤는데요. 일 인분 정량의 담백한 카레 느낌으로 깔끔합니다. 방학 휴가철, 가족들과 긴 시간을 보내야만 하는 이맘때 간단하지만 전문점 못지않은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간편식을 살펴봤습니다. 지금까지 푸드투데이였습니다.